안녕하십니까, 검사님.
예, 안녕하세요.
강연 듣는 분들한테 뭐 이게 퀴즈 내시잖아요.
예.
상대방 동의 없이 임신을 하거나 시키면 사기죄인가?
예.
사실 많은 분들이 정답을 모르시더라고요.
<laughs> 그렇죠.
그래서 이번 기회를 삼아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
<laughs> 예.
네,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항상 그 마이클 잭슨이 빌리진 노래할 때 그 뒤로 가더라고요. 앞으로 가는 것 같은데 실제로 뒤로 가, 일종의 사기인데. <laughs> 그래서 왜 문워크를 하지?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다. 이런 항상 의문을 가졌습니다. 근데 우리가 수사를 할 때 한 몇천 페이지 되는 사건도 그 정답은 기록 안에 있거든요. 그것처럼 분명히 저 행동은 이유가 있는데 그 정답은 노래 가사 속에 있을 거다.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가사를 열심히 분석을 했더니 그 안에 정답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노래 가사를 간략히 그 일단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그게 젊은 청년이 이제 춤추러 갔습니다. 춤을 추러 가서 만난 젊은 여자가 빌리진이거든요. 빌리진이하고 새벽 세 시까지 열심히 춤을 췄습니다. 추다가 빌리진이 잠깐 이 청년한테 자기 방으로 올라가자 그래가지고 그냥 올라간 것까지는 기억이 납니다. 그러고 나서 헤어졌는데 일 년 뒤에 이제 또 그 청년이 춤추러 갔어요. 근데 거기서 빌리진을 다시 만납니다. 근데 갑자기 빌리진이 이 청년한테 다가와서 우는 사내 아이 사진을 얼굴에 들이내밀면서 이 꼬마가 네 아들이야. 이 청년은 기억이 안 나요. 아, 도, 도대체 그 빌리진이하고 잔 기억도 안 나는데 내 아들이라고 하니 이 청천벽력 같은 얘기죠. 그래서 뒤로 주춤주춤 물러나는 게 문워크입니다. 좀 황당한 상상인가요? 근데 어쨌든 그 영상 전체 그 가사와 그 다음에 마이클 잭슨의 그 동영상을 계속 분석을 해가지고 금년 일월 달에 쓴 책에 한 열두 페이지 정도 됩니다. 한 십 년이 걸렸는데요. 첫 번, 맨 앞부분 동작부터 끝까지 거의 이제 완벽하게 이제 그 일관성 있게 예, 다 해석을 했는데, 거기에 이제서 착안한 게 뭐냐 하면은 결국 이 빌리진 주장대로 청년하고 하룻밤 자가지고 이제 애를 낳았다 그러면 결국 청년의 동의를 안 받고 임신해서 애를 놓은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게 과연 사기죄가 되느냐? 이제 이런 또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정답은 속인 거는 맞지만 사기죄는 아니다. 형법에 이제 사기죄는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한 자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니까 사람을 기망하여까지는 맞는데 그 뒤에 이렇게 그 사람은 재물이 아니기 때문에 사내 아이는 재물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속인 거는 맞는데 사기죄는 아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. 최근에 재밌는 게 이제 인터넷에 보니까 어떤 여자분이 이제 자기는 결혼을 안 하겠다 이렇게 비혼주의자 선언을 하고 있는데 어, 직장에서 이제 이 여자분을 굉장히 좋아하던 어떤 남자가 태어, 나타났습니다. 그러면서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나하고 꼭 결혼해다오. 결혼을 하더라도 그러면 우리가 애를 안 놓으면 될 거 아니냐. 이렇게 그 여자를 설득을 해서 결국 그러면서 여자가 안 한다 그러니까 그럼 좋다. 내 진정성을 보여주겠다 그러면서 이 정관 수술한 그 사진하고 인증샷을 찍어서 그 남자한테 보여줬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결혼하더라도 애는 낳지 못하는 거 아니냐. 자, 나를 믿고 결혼해다오. 이래가지고 결혼했는데 결혼한 지 한 일 년이 안 돼가지고 어, 임신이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도 황당해서 나중에 그 남편을 추궁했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당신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정관수술했다는 건 거짓말이다. 그래서 그 여자분이 인터넷에 올린 게 제가 이렇게, 이렇게 당했는데 이걸 이혼을 해야 됩니까? 어찌 해야 됩니까? 이렇게 예, 글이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. 그걸 보고 착안하는 게 어, 여자의 동의를 안 받고 여자로 하여금 임신을 시키면 이것도 사기죄가 되느냐. 같은 구조죠. 그러니까 형법의 그 조문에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까 빌리진하고 똑같은 구조죠. 그런 구조에 따-, 따르면 이제 속인 거는 맞는데 결론은 형법상 사기죄는 아니다. 예. 약간 엉뚱한 상상을 했나요? <laughs>
아니, 아닙니다. 충분히 당연히 있을 수 있을 법한 일이고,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이제 그런 상황이 온다면 남자가 이제 속이고 결혼을 한 거잖아요.
음. 그렇죠.
이혼 사유도 이혼 사유일 것 같은데 결혼도 취소가 되지 않을까요?
결혼, 뭐 착오에 의한 거면 취소가 되는데 그 이- 이혼 사유 중에 제일 끝에 부분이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뭐 중대한 사유가 있으면 그 이혼 사유 중에 하나가 되거든요. 뭐 그걸로 인해 가지고 뭐 부부간에 또 사이가 안 좋아지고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 이혼 사유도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 사건에서 이 남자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일단 결혼, 일단 결혼하고 나서 애를 낳게 되면 여자도 포기하고 막 그냥 계속 갈 거 아닌가 싶어서 아마 그렇게 한 걸로 어, 생각이 됩니다.
아, 남자가 좀 못된 건지 이거를 <laughs> 뭐 어떻게, 예, 어떻게 좀 생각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, 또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건지. <laughs>
사람을 기망하고 이제 이득을 취해야 한다.
그죠.
그래야 사기죄다.
재산상 이득. 예.
네, 재산상의 이득을 취하는 걸 빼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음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검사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